HCN 뉴스와이드에서는 각 지자체의 새해 설계와 주요 현안을 짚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농업도시에서 벗어나 산업구조 다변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의 기틀을 다지는 상주시의 새해 계획을 살펴봅니다. 김도윤 기자입니다.
상주시의 새해 화두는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입니다. 핵심은 농업 중심에서 벗어나 지역 산업 구조를 다변화하는 건데 쉽게 말해 변해야 산다입니다.
시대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대단히 여러 가지 급변하고 있고 그 변화하는 속도에 순응해서 빨리 따라가는 것이 우리 시가 생존하는 그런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해 역대 최고인 일조 이천억 원의 투자를 유치한 상주시. 가장 큰 규모의 투자인 SK머트리얼즈 전기자동차 배터리 소재 공장이 올해 착공에 들어갑니다. 상주시는 이 공장이 들어서는 청리 일반 산업단지에 배터리 산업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차세대 양극재 배터리 첨단 소재 생산 공장을 추가로 확보하여 배터리 소재 종합 클러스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역점 사업 추진을 위한 당면 과제로는 문경과 상주, 김천을 잇는 고속화 전철망 연결이 꼽힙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가 오는 삼월쯤 나올 예정인데 기존 고속도로 접근성에 더해 국토 중심을 관통하는 철도망까지 연결된다면 투자 유치에 큰 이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업 수도로의 입지도 더욱 확고히 합니다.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거점으로 미래농업과 청년농 육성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한다는 구상입니다. 또 혁신밸리와 상주 일반 산업단지에 농식품과 정보통신기술 연구개발, 기자재 관련 기업 유치에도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여기다 상주에 새로 자리 잡는 경북농업기술원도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다음 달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 HCN 뉴스 김돈입니다.